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장승포동에 자리하고 있는 아파트 경매물건 주공아파트입니다. 소형평수의 아파트 물건 소개입니다. 자, 장승포동에 있는 장승포 주공아파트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고요. 마전동입니다. 이게 장승포동이 되겠고요. 예전 명칭으로는 마전, 마전마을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자, 물건 위치는 여기 대우조선 해양에서 바로 고개 넘으면 오늘 물건지가 되겠고요. 장승포동의 남쪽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대우조선 해양하고는 가깝죠. 자, 확대를 좀 해보시게 되면, 자, 물건의 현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 여덟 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백일 동 물건입니다. 백일 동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에 십삼 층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 오백 세대가 좀 넘고요. 그 중에서 백일 호, 백일 호에 십삼 층 라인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road view로 대략적으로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바깥에서 보는 그림은 이런 그림입니다. 마전마을이라고 써져 있죠. 여기 이제 장승포동에 있는 주공아파트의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장승포 해안 쪽, 바닷가 쪽 갈 수 있고요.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룸면 쪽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자, 물건지 맨 안쪽, 요게 지금 백일 동이거든요. 백일 동에 십삼 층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용 면적이 십오 평, 이십 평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바로 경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팔백삼십삼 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이월 십사일 열 시에 기일 잡혔습니다. 거제시 장승포동 육백삼십일 장승포 주공아파트 백일 동에 십삼 층에 삼백삼 호. 자, 아파트고요. 대지권 있고 건물은 십오 평, 이십 평형 보시면 됩니다. 자, 감정가 오천백, 현재는 삼천오백칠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저렴해요. 여기는 이제 방이 두 개, 욕실 하나, 이제 거실 하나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려보시게 되면 뭐 임차인이 있는데요. 대항력이 없고 이전 소유주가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대출을 받고 나서 이게 전입된 걸로 그렇게 환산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에 대항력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 특이사항 없고요. 등기부상에 낙찰자 인수 권리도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에 어, 현재 소유주도 경매로 매입을 했다고 돼 있거든요. 얼마에 매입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요게 해당 사건인데 감정 구천백에 팔천팔백에 매입을 했네요. 어, 높은 가격에 매입을 했습니다. 뭐 그때 당시는 뭐 조선업이 조금씩 저물고 있을 때였죠, 사실. 그죠? 이미 기울기 시작한 그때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지금은 삼천대까지, 그때는 팔천팔백에 매입을 했는데 현재는 삼천대까지 떨어져 있다는 걸 보시면 어, 뭐 가격적인 메리트는 좀 있다고 판단됩니다. 아마 조선업이 회복이 되면 실제 가치도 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소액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한번 보셔도 괜찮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실거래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일 년에 같은 평수가요, 매매가 두 건, 전세가 두 건 그렇게 돼 있네요. 전세는 사천오백, 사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매매는 사천칠백에서 오천 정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직 여기 주공아파트는 가격이 흐름이 상승세는 아닌 것 같아요. 보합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쭉 이렇게 떨어졌다가 지금은 보합세죠, 그죠? 조금 이렇게 올라갈 타이밍이 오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같은 평수에 내놓은 가격대가 없어서 좀 객관적이진 않네요. 이것보다 조금 큰 게 육천, 뭐 육천구백 이렇게 나와 있네요. 매매 가격이나 부동산에 나와 있는 뭐 매매가 그런 것들은 좀 더 파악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찌됐거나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서는 보수적으로 만약에 보신다고 하면 가격대는 괜찮지 않나, 그리고 올해 말 내년까지 보면은 가격이 좀 회복을 하지 않겠나 어느 정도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단지 정보입니다. 오백구십팔 세대 총 여덟 개 동, 십오 층도 있고 십팔 층짜리도 있고 그러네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준공됐고요. 자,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육육 대, 예, 그 사백 대 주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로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여러 타입이 있는데 평수대가 다 작죠, 그죠? 십오 평에서 이십 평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평수는 십오 평, 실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평 형태로 보면 이십 평의 아파트, 방 두 개 거실 형태의 주공 아파트 물건 소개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탐문해 보시고요. 뭐 아파트 미납 관리비나 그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거제시 장승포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장승포동에 자리하고 있는 장승포 주공아파트 한 세대가 되겠습니다. 어, 현재 보고 계시는 요 아파트 단지가 되겠는데요. 이쪽은 좀 뒤쪽 면입니다. 저 앞쪽에 좀 자리하고 있는 백일동에 천삼백삼 호가 오늘 해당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현재 보고 계시는 요 동이 어, 오늘 해당 물건 백일 동 되겠네요. 자, 대지권 십일 평이에요. 어, 건물 면적 십오 평 되겠습니다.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어, 준공이 되었다고 그렇게 나와 있네요. 어, 복도식으로 어, 좀 되어 있네요. 저 앞쪽 동 때문에 햇빛이 조금 가리긴 하는데 해당 물건은 좀 고층이라서 햇빛이 잘 들어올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